모든 대한민국 국민이 외국인도 마찬가지야. 이래라 저래라 좀 하지 않았으면 제발 좀. 편 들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말을 안 듣는 아이 어떻게 해야 하죠? 라는 질문이었는데 편을 안 들어주면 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드는데, 주변에 편들어주는 누군가가 있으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합니다. 놀고 싶은가 보네 하면 공부방 가야 하는데 놀이터에 들어 누워버립니다. 편들어주는 누군가가 옆에 있을 때는 어떻게 훈육해야 하나요? 야, 들어 눕는다고요? 나 몰라 배째라 이건데 완전히? 엄마 입장에서 굉장히 난감하네.
애가 그걸 너무 잘 알고 지금 <laughs> 그러는 것 같은데?
애들이 귀신 같아요. 엄마가 뭘 싫어하는지, 엄마가 누구를 좀 어려워하는지 다 알더라고요.
네.
특히나 이제 이런 엄마들 있잖아요. 남들이 이렇게 볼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단다. 그래서 집에 가서 보자. 이런 엄마들 있잖아요.
아, <laughs> 본인 얘기 아닌가요?
아, 그러면 남들이 있을 때는 내 말을 해주는구나.
아,
그러니까 엄마가 일관적이지 않은 모습을 보였을 때 누가 편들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아, 이때다! 기회를 포착하는 거지.
애가 되게 전략적이네요.
전략적이죠. 요즘 애들은 디지털 원주민?
아,
머리도 빨리빨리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근데 그런 게 나타났다는 건 엄마가 일관적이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숫자가 1, 2는 좀.
오, 아, 있을 수 있죠.
근데 막 10까지 간다. <laughs> 하하하 웃다가 집에 가서 그래 막 이런 거는 좀 아니잖아요.
다중인격자.
<laughs>
<laughs> 전략적으로 애가 시어머니 앞에서 그렇게 행동을 해버리면 진짜 난감할 것 같은데, 거기에서도 정말 일관적으로 애를 똑같이 혼내야 하는 건가요?
저는 조부모님을 안 어려워했나 봐요. <laughs>
아, 진짜요?
바로 앞에서?
대박! 아이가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 보는 앞에서 뭔가 잘못한 행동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에이 뭐 그냥 놔둬 그러면 어머님 여기에서 잘못한 행동을 얘기를 이렇게 안 하면 나중에 또 이게 반복되니까 <laughs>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야, 정말 순진한 얼굴로 할 얘기 다 한 스타일인데요?
예.
그 뒤로 시부모님이랑 사이는 괜찮으셨어요?
예.
네.
아, 갑자기
<laughs> 아니 말을 다 해도 그 앞에서 해도 괜찮았을까?
보통은 어려워서 시부모님 앞에서 그런 얘기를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보통 그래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도 떼쓸 때 있잖아요. 이거 사달라 아니면 뭐 하고 싶다라는 거에 떼를 쓰고 난감하게 할 때는 내 화에 못 이겨서 <laughs> 안 보이는 대로 들어갈 때도 있었고, 일로 와봐.
어떻게 했어요? <laughs> 근데 남들이 보고 있다. 네. <laughs> 저도 그랬어요.
<laughs>
아, 이제 제가 돼보니까 그런 상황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 엄마가 사실 나름대로의 이러면 안 되는 거라는 걸 알려주는 건데, 지나간다는 사람이 아니 애가 그럴 수도 있지 뭘 이렇게 애한테 뭐라고 하시나 막 이런 거 한마디 할 때 진짜 더 미워요.
말리는 시누이가 더 미운 것처럼. 맞아요.
모든 대한민국 국민도 아니 외국인들도 마찬가지야. 아니 그거 갖고 이래라 저래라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제발 좀.
그리고 또 애 같은 경우에도 그 우는 상황이 있어요. 근데 애가 우는데 그거에 대해서 무조건 달래줄 수 없는 상황이고 무조건 들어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울게 조금 내비둔 상태에서 진정하려고 했던 상황인데 지나가다 어머, 애를 저렇게 울려? 지나가다 할아버지도 아, 애기 좀 그만 울리라고 한마디 하는데 더 화가 나는 거예요.
맞아요. 그 말이에요. 나름대로의 프로세스가 있었는데 조금 상황을 지켜보는 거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아, 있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죠? 울게 좀 내버려두고 또 제풀에 죽어요.
진정을 시키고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데 그대 얘기하면 더 화가 나가지고 내 감정 조절이 안 돼서
그 시간이 흔히들 얘기하잖아요. 15초라고. 뇌에서 내려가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시간이 있대요. 그게 딱 15초래요.
타이머 땡 15초 삐삐삐삐 알람 울리면 이제 자 이러.
엄마가 화났을 때도 딱 3만 세라잖아요. 하나, 둘, 셋 하고 얘기하라잖아요.
이분은 가능하실 것 같아요. <laughs> 이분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저는 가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연습하고 있어요.
아, 연습하고 있어요.
연습.
도 닦는 마음이 필요하다고 흔히 되죠. 그래서 밤에 듣는 게 있어요. 코끼리 명상이라고.
그건 뭐예요?
<laughs> 명상 앱을 들으면 또 좋은 것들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보면 고민들이 우리 아이가 이걸 잘하는데 또 어떻게 해줄 거야 이런 긍정적인 질문보다 이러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 어떻게 해야 될 거예요. 무엇을 해야 되나요? 뭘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행복한 일 정말 많잖아요. 지금 하는 것들이 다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잘하고 있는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
지난번에 녹화할 때만 해도 이러지 않았는데 최근에 들으신 게 분명해.
제가 분노 조절이 안 돼서 요거로 잘 다스려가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사실 편 들어주는 사람이 있을 때 말을 안 듣는 아이, 내 생각에는 당연한 것 같아요. 내 편이니까 내 말을 좀 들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사람한테 어리광 피우는 게 당연한 게 아닌가.
우리가 마음의 안정을 느끼는 때가 언제냐면 <laughs> 맞아요.
나 돈 있을 때. 통장에 돈이 두둑했을 때. <laughs> 두 번째로.
<laughs> 두 번째로 할게요. 두 번째는 편이 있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들 때 가장 행복하잖아요.
아, 그렇죠.
아이한테도 내 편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엄마는 영원한 우리 아이의 편이라는 걸 아이한테 얘기해 주는 거. 그래야 아이의 마음의 안정이 되지 않을까. 근데 왜 남편은 남편일까요?
아, 연애할 땐 내 편이었어.
그렇죠.
이제 결혼하고 나면 이제 남의 편이 된다는 게, 네.
연애할 땐 자기 하잖아요.
그렇죠. 연애할 땐 자기하고 결혼하고 남의 편이고. 네.
내 편 들어줄 때 얼마나 좋았던 그 기억을 들으면서
오, 기억이 안 나. 오, 기억이 안 나. 기억나요? 기억나요?
기억 좀 나죠.
아이, 뻥치지 마요. <laughs>